자, 모리랑 레이 아직 합사 진행 안 했어요. 오늘 지금 잠깐 한 3분 전에 풀어줘 봤거든요. 우리 어른 양이들은 <laughs> 아씨네 어디 갔어? 우리 어른 양이들은 오히려 이렇게 숨었어. 근데 우리 모리 탐색 중. 우리 레이 탐색 중. 레이야, 모리야. <laughs> 우리 캣폴 타보자. 오오오오, 이야. 멋진데, 얘. 어머나, 어머나. 이제 이 언니 오빠 화장실에 영역 표시를. <laughs> 모리야, 너 대박이다. 응? 레이도 할 거야? 아, 너무 웃겨, 너무 웃겨. 아리 띠용. 아리 띠용. 아응이 왔어요. 아응이가 아랑이 아리의 엄마예요. 응? 아니, 아응이가 받아준 것 같아. 공격을 안 하네. 이제 아리 왔다, 아리 왔다. 아리 보자. 아리가 이 집의 유일한 수컷이거든요. 어머? 아리도 반응이 없어. 어머, 어떡하냐. 어떡하냐. 아랑아. 레이랑 놀아줘. 우리야, 캐틀 타보자. 머리. 머리. <laughs> 아직 무서워?
밥 다 먹어서 애기들 방에 넣었는데 지금 아리가 중성화는 했지만 <laughs> 지금 사랑에 빠졌어요. 아리가 지금 누구를 좋아하냐면 모리를 좋아합니다. 모리. <laughs> 아리? 아리? 메이. 모리야. 오늘의 짧은 합사 끝.